제주도에서 여덟 명의 관광객이 두 명, 두 명, 세 명으로 나누어 서로 다른, 이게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이게요, 구별되지 않는 자동차였다? 그냥 분할. 분할 어떻게 한다 그랬어? 앞쪽에 배웠잖아. 유형 십 번, 백, 천이백칠십사 번 이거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아주 자세하게 설명했어요. 팔 씨 이, 육 씨 이, 아, 육 씨 삼이구나. 아, 이렇게 했네. 팔 씨 이, 육 씨 삼, 삼 씨 삼. 유아야, 그 다음 뭐 곱해야 돼? 분의 일을 곱해야지. 그래, 안 그래? 자, 이렇게 끝나면 이게 분할이 된 거야. 근데 서로 다른 세 개의 자동차를 빌려 탔어. 그러면은 여기 곱하기 몇 팩토리야? 삼 팩. 서로 다른 거를 할 때는 삼 팩입니다. 같은 거가 그랬다? 그러면 분할할 필요 없죠. 자, 답을 볼게요. 얘는 얼마입니까? 자, 팔 곱하기 칠이니까 팔 곱하기 칠, 사로니까 이십팔 곱하기 얘는 이십입니다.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하시고요. 육 하면 돼요. 삼 곱했더니 정답은 얼마가 될까요? 정답은 천육백사십삼 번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